이 이야기는 필자의 어머니께서 겪으신 일이다. 외할머니는 젊으셨을 때부터 많이 편찮으셨다. 하지만 형제자매 모두 군대나 취업, 학업 등의 이유로 외가를 떠나고 말았다. 그래서 스무 살 때부터 간호사로 일하셨던 어머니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할머니를 간호하기 위해서 집으로 내려가셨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의 간호를 마치고 다시 병원으로 가려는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몸이 너무 피곤하고 무거웠다고 한다. 어차피 시간도 늦었겠다. 어머니는 첫 차를 탈 생각으로 마루에 누워서 선잠에 빠지셨다. 그날 유독 할머니의 열이 심해서 몸과 마음이 힘드셨던 어머니는 눕자마자 잠에 빠져드셨다. 그때까지만 해도 어머니는 꿈을 꾸어도 금방 잊으시는 편이었고 귀신이나 가위도 전혀 경험하질 못하셨었다. 피부를 스치는 스산한 기운에 어머니는 몸을 일으켰다. 자기 전에 분명히 온 집안을 훈훈하게 데워두었는데 공기가 너무 차가운 것이다. 어머니는 불이 꺼진 건가 하고 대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셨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말발굽 소리가 들리더니 커다란 말 두 마리가 대문을 뛰어넘어 마당으로 들어오는 것이었다. 외가의 철문은 소를 옮기는 큰 차가 마당 안으로 들어오게 할 요량으로 조금 높게 지어졌는데 당시 높이가 삼 미터에 달했다고 한다. 그 높은 철문을 두 마리의 말이 훌쩍 뛰어넘어온 것이다.
엄마야.
그렇게 어머니는 난생 처음 보는 광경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으셨다. 그리고
어허, 어서 싹 비키거라!
그렇게 천둥이 치는 듯한 목소리가 어머니의 귓등을 때렸다. 말 위를 올려다보니 검은 갓에 검은 한복 차림을 하고 손에는 책을 한 권씩 든 노인과 젊은이가 말에서 내리는 것이다.
아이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렇게 어머니는 저들의 정체를 단번에 알아차리셨다. 어머니는 노인에게 몸을 날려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서럽게 울기 시작했다.
아이고, 안 됩니다. 안 돼요. 우리 엄마 아직 젊습니다. 이대로 못 갑니다.
내 인연! 우리는 먼 길을 온 사람들이야. 어서 비켜!
그렇게 어머니의 간곡한 애원에도 노인은 어머니를 매몰차게 걷어차며 집 안으로 들어갔다. 어머니는 배를 부여잡은 채 집으로 들어가서 안방문을 열려는 노인을 붙잡고 또다시 애원을 하셨다. 그러자
어허, 지금 명부를 고칠 수도 없거늘 어서 비키거라. 시간이 없어.
그렇게 소리를 지르며 노인은 어머니를 떼어내려 안간힘을 썼다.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어머니는 더욱 악착같이 노인에게 매달려 버티셨다. 뒤에 가만히 서있던 젊은이까지 나서 어머니를 끌어내려고 했지만 어머니는 끝내 떨어지지 않으셨다.
젊은 처자가 왜 이렇게 일을 어렵게 만드는 거야? 명부를 고칠 몫도 없는데 어서 물러서거라.
그렇게 노인은 손에 든 책을 바닥에 내려두고 어머니를 그대로 들어올려 부엌 쪽으로 내팽개쳐 버렸다. 이 빌어먹을 영감탱이 내 손에 잡히면 죽는다. 자, 아무튼 어머니는 숨을 고르시며 아까부터 노인이 말하는 그 명부에 대해 생각을 하셨다.
그래. 분명히 지금 명부를 고칠 수 없다 했지. 명부를 고칠 몫도 없다고 했고. 그러면 시간이 있고 몫도 있으면 고칠 수 있다는 말인가? 저기 잠깐만요.
그렇게 어머니는 안방문을 막아섰고 두 사람은 뭐 이런 여자가 다 있냐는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어머니는 싸울 뜻이 없다는 듯 손을 내저으며 노인에게 말했다.
어르신, 알겠습니다. 제가 졌어요. 이것이 운명이라면 어쩔 수가 없지요. 하지만 이 미천한 처자의 청을 하나만 들어주세요.
음, 그 청이 대체 무엇이냐?
사장님들, 먼 길 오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죠. 이제 저희 어머니 모시고 또 그 먼 길을 가셔야 하는데 인연이 작지만 한상 차려 올리겠습니다. 보잘것없지만 부디 이것으로 아까 저의 추태는 잊으시고 저희 어머니를 잘 모셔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큰절까지 올리시는 어머니를 두 사람은 가만히 서서 잠시 노려보더니 양반다리를 하고 마루에 앉아버렸다.
으흠, 네 뜻이 정 그러하니 내 그 상 한번 받아는 주마.
그렇게 노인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어머닌 부엌으로 달려가 고기와 다과를 준비하셨다. 그리고 막걸리가 담긴 주전자와 빈잔을 두 개씩 준비를 해서 정성껏 상을 차려내셨다. 사자들은 처음엔 눈치를 살피며 점잖게 젓가락질을 하더니 이내 젓가락을 던지곤 허겁지겁 음식을 먹어치웠다. 그 사이 어머니는 재빨리 안방으로 들어가서 벼루와 먹을 꺼내어 미친 듯 먹물을 내기 시작했다.
음, 막걸리가 아주 일품이로구나. <laughs>
그렇게 노인의 말을 귀담아 들으며 먹을 가시던 어머니는 어느 정도 모인 먹물을 들고 곧장 마루로 가셨다. 그리고 마침 자리에서 일어나던 노인에게 다가가 아무 말 없이 벼루를 내밀었다. 먹물이 담긴 벼루와 초롱초롱한 어머니의 눈빛을 본 노인의 표정, 그 표정이 일그러진다. 노인은 그대로 손을 들어 올리다가 자신이 방금까지 먹고 마시던 술상을 한번 쳐다보더니 손을 내려버렸다. 미묘한 표정으로 벼루와 술상을 번갈아 쳐다보던 노인은 한숨을 푹 내쉬며 명부를 펼쳐들었다.
에휴, 얻어먹은 게 있는데 이대로 갈 수는 없겠지. 하지만 병을 없앨 수는 없는 법. 나와 이놈이 얻어마신 술잔만큼만 명을 늘려줄 것이야.
그렇게 노인은 툴툴거리며 책에 무언가를 휘갈겨 적더니 몹시 성을 내며 집을 나가버렸다. 그리고 어머니는 마루에서 굴러떨어지듯 잠에서 깨어나셨다. 너무도 선명한 느낌에 어머니는 혹시라도 마당에 말들이 있나 살피러 나가셨다가 퍼뜩 외할머니 생각에 급히 안방으로 들어가셨다. 할머니는 다행히 열이 내렸고 호흡도 고르게 잘 쉬고 계셨다. 그 이후로 이십 년이 흘러 결국 외할머니는 세상을 떠나셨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었다. 어머니가 노인과 젊은이에게 대접했던 주전자의 술을 잔에 따라보면 주전자당 열 잔씩 딱 스무 잔이 나왔던 것이다. 우연의 일치일지도 모르겠지만 그 이야기를 하실 적마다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시곤 하신다.
아휴, 그때 내가 주전자 말고 아예 항아리째로 대접했으면 어땠을까?